기록도 없이 흔적도 없이 그들은 누구였고 어디로 간 걸까요? 신라의 두 청년이 배를 타고 떠났습니다. 587년 여름 신라의 남쪽 바닷가에서 두 명의 청년이 조용히 사라졌습니다. 그들의 이름은 대세와 구칠. 대세는 내물왕의 후손이자 이찬 김동대의 아들이었습니다. 뛰어난 재능을 지녔던 그는 어려서부터 속세를 떠나려 했습니다. 신라의 골짜기에서 한평생을 보내는 건 못 속의 물고기와 다를 바 없소. 나는 명산에 들어가 도를 구하고 바람을 타고 하늘을 날고 싶소. 그는 친구 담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. 하지만 담수는 그를 따라가지 않았죠. 혼자가 된 대세는 속세를 떠나려는데 드디어 길을 함께할 벗 구칠을 만났습니다. 성품은 곧고 절조는 강직했습니다. 두 사람은 남산의 절에서 나무잎을 띄워 출항 순서를 정했습니다. 바람 속에 떠다니던 나무잎 하나, 그것이 대세의 것이었습니다. 내가 먼저 떠나겠소. 아니, 나도 함께 하겠소. 그렇게 두 청년은 운명의 여정을 함께하기로 결심합니다. 삼국사기는 단 한 줄로 이들의 출항을 기록합니다. 하지만 화랑세기엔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. 대세는 화랑의 핵심 지위에서 밀려났고 구칠 역시 같은 처지였습니다. 벼랑 끝에 선 두 청년. 이들은 새로운 세상을 꿈꾸며 중국의 양자강 하류 5월 지역으로 떠난 건 아닐까요? 그들은 어디로 갔을까? 왜 정사에 이름조차 제대로 남기지 않았을까? 그들의 출항은 도피였을까요? 아니면 새로운 세상을 향한 도전이었을까요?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분명한 건 그들은 신라 최초의 이유 있는 출항자였다는 사실입니다.